아, 진짜 시원하다. 제가 지금 목욕을 했는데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뭐 사우나도 못 가고 항상 집에서 샤워를 하잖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피부에 관심이 많으세요? 오늘은 사십 대 이상이신 분들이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샤워를 하니까 배가 고파서 깐 달걀을 먹방을 <laughs> 하려고 가지고 왔을까요? 아니고요. 이 달걀처럼 피부가 이렇게 반질반질해졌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는데, 아, 이렇게 샤워를 할 때 이렇게 이런 느낌을 가질 때가 있어요. 제가 좀 오래 전부터 사용했던 제품인데 정말 돈 들이지도 않고 정말로 좋은 제품이어서 여러분에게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 오늘은 정말, 어, 좀 나이 드신 분들도 많이 영상 끝까지 참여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좋아하는 애정템 여러분에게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어, 그럼 빨리 보실까요? 제가 이거를 쓴 지는 꽤 오래됐어요. 몇 년 됐는데 베트남 갈 때도 꼭 챙겨갔던 제품이에요. 어, 제 몸 피부가 굉장히 건조해가지고 막 좀 막 각질 같은 거 일어나고 그런데 이거를 하면 굉장히 매끈해서 이걸 쓴 뒤로 각질이 일어나질 않거든요. 어, 너무 좋아가지고 정말 애정하는 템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제가 가지고 와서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릴게요. 아시는 분들은 또 많이 아실 거예요. 그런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제품은 진작 어, 소개시켜 드렸어야 되는데 어, 너무 늦게 소개시켜 드리는 것 같아요. 제가 몇 년 됐고요. 요거 쓴 지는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정말 잘 쓰고 있는데 두 가지예요. 이렇게 벙어리 형태랑 장갑. 근데 더 좋은 건 요거. 왜냐면 요거는 물에 젖었을 때 이렇게 다 끼기가 힘들더라고. 벗-, 벗기기도 그렇고. 근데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쓰기가 좋아서 벙어리 형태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벙어리 형태가 좋았다는 거. 이거를 쓰고부터는 요런 때밀이 같은 거, 여러분 <laughs> 이 와중에 아리라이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laughs> 이러고 쓰지를 않아요. 이거를 쓸 일이 없어. 저는 꼭 비누로만 이제 사용을 해야 하는데, 비누로 거품을 내서 이제 씻으면 어, 굉장히 개운하고, 그리고 피부에 뭐 자극이 있다는 분도 계시는데 웬만해서는 이제 피부에 저는 이렇게 웬만해서는 피부에 자극 없어요. 어린 아이들도 세게 문지르지 않고 살살살살 문질러주면 굉장히 부드러워져서 이제 샤워 시킨 후에 로션 발라주면 쫙쫙 미끄러져요. 너무 부드럽고 각질이 하나도 안 생겨요. 겨울인데. 그만큼 너무 좋고 정말 만족감이 정말 최고입니다. <laughs> 최고.
이게 정말 이거는 정말 적극 추천하고, 요거 요, 요 스타일이 또 있어요. 이건 제가 비누를 아예 끼워놨는데요. 이거는 얼굴용이에요. 얼굴용. 조금 더 덜 자극적이죠. 이거를 얼굴에다 하면 조금 자극적이더라고요. 제가 이걸로 처음에 얼굴을 사용했는데 좀 자극을 줘서 그런지 얼굴이 좀 빨갛고 좀 따끔따끔 거렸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것도 살살 힘 안 주고 살살살 문지르면 정말 각질, 각질 제거할 필요가 없어요. 너무 부드럽고 피부가 맨질맨질해지고 정말 화장이 잘 먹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세 가지 스타일. 이게 가격대가 한, 이게 천 원, 그러니까 두 장에 이천 원 주고 산 것 같아. 이게 비품이라고 해서 도장 찍힌 거거든요. 저렴하게 이게 비품은 뭐 구멍이 났거나 거의 쓰는 데는 다 똑같은데 하자가 뭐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뭐 구멍이 났거나 뭐 이렇게 뭐 알아서 수선을 해서 써라 뭐 그렇게 해서 저렴하게 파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좀 저렴한 제품으로 그냥 뭐, 뭐 이천 원을 더 싸더라도 비품으로 샀어요. 저렴하게. 저는 이제 벙어리 장갑이 편해서 이걸 자주 쓰는데 원단이 물에 닿으면 도톰해지고 좀 거칠어져요. 이제 원단이 조금 말랐을 때랑 달라지는 점이 있고요. 꼭 비누로 써야지만 이제 각질 제거 효과가 있어요. 근데 이게 때를 민다고 이걸로 거칠게 박박 문지르시면 피부에 자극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되게 몰라, 처음에 몰랐을 때 박박 밀어가지고 딱쟁이가 진 적이 있어가지고 지금은 힘을 주지 않고 이제 살살 부드럽게 이제 조금 닦아주듯이 슥슥 살살 밀어줍니다. 그렇게 사용하시면 조금 더 자극 없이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요즘 제가 데일리용으로 정말 편하게 사용하고 있는 어, 오직 물로만 딥클렌징이 가능한 클렌징 퍼프 어, 크론이라는 이제 퍼프인데 어, 요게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이거는 만 구천 원대인데 하나에 만 구천 원대인데 색깔은 여러 가지가 있고 이 하얀 색깔은 저렴이 버전으로 제가 이번에 산 건데 한번 어떤가 샀어요. 꼭 무슨 딱 보면은 걸레 같죠, 꼭 두 개가. 이제 얼굴 닦아내는 클렌징 퍼프 제품이에요. 똑같은 건데 되게 가격대들이 되게 다양하게 많더라고요. 이거는 굉장히 저렴이 버전으로 제가 흰 색깔은 한번 사봤는데 거의 비슷한데 틀리더라고요. 핑크 색깔은 안에 잡아주는 뭔가가 있어요, 이제. 근데 이제 얼굴을 저는 화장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이라서 이제 요거는 화장을 안 했는데도 이렇게 닦아보면 이제 선크림이라든지 오일 제품 같은 거 발라주기 때문에 이제 미세먼지 이런 거 아침에 딱 닦아보면 정말 이렇게 거, 막 누렇게 검게 뭐가 나와요. 먼지 같은 게. 이런 거 닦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음, 편해요. 굉장히 편해가지고 손쉽게 사용하기가 좋아서 요즘에는 어, 되게 세안할 때 이거 먼저 찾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들한테도 어, 이제 아이들도 이제 선크림 같은 거 발라주고 하니까 이게 닦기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닦아주기가. 아이들한테는 자극적일 수 있으니까 좀 살살 닦아주긴 하는데 어, 괜찮더라고요, 이 제품이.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따뜻한 물로 꽉 짜, 이제 적셔가지고 꽉 짠 다음에 이제 살살 문질러 주는데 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그래가지고 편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용하신 후에 뭐 이게 삼 개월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고, 사용하신 후 건조 처리 잘해야 되고 이게 이제 위생관리 잘해야 되니까 각자 일 인 한 개씩 써야 되고 뭐 이런 게 뭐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이런 거 잘 지켜주고 뭐 잘, 음, 개인적으로 다들 알아서 잘 하시겠지만 <laughs> 어, 그렇게 이렇게 집게 딱 꽂아서 저는 사용하니까 좋더라고요. 말리기도 좋고. 어, 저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아리라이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때 또 뵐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